아, 김진애 의원입니다. 김진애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곽병석 의장님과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열린민주당 김진애 의원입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드디어 임대차 삼 법이 완성됩니다. 국회가 비로소 밥값을 하는 날입니다. 진즉 제도화 되었어야 하는 법안들입니다. 십 년 전 십팔 대 국회부터 발의되었던 임대차 삼 법이 통과되었다라면, 또 십사 년 전에 노무현 정부가 도입한 종합부동산세 등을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가 지속적으로 무력화시키지 않았더라면 작금의 부동산 거품을 상당히 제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조용하십시오. 적어도 문재인 정부 초기에 법제화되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이십 대 국회가 집요하게 부동산 개혁을 막아섰더랬습니다. 이제 바뀌어야 하고 또 바뀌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혁은 사회 안정을 위해서 절대로 필요합니다. 땅에 돈을 박아놓고 땅 짓고 헤엄치기 하면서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면 열심히 일할 의욕도 열심히 살아보겠다는 의지도 사라집니다. 국민 분노 지수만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이제 악순환의 고리를 깹시다. 부동산이 아니라 진정한 주택 정책으로 탈바꿈해야 합니다. 세금을 투입해서 공공임대주택을 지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종합부동산세를 열심히 걷어주셨으면 진작에 지을 수 있었을 겁니다. 고가 아파트에 산들 부동값이 올라도 우리 문제 없습니다. 다만 세금만 열심히 내십시오. 그리고 불로소득이 있으면 거기에 따른 개발 이익을 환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세금이 모이면 우리는 공공임대주택에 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하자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합의를 이룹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돌이킬 수 없게 만듭시다. 이 자리에서 미래통합당이 최근 내놓은 그 부동산 공급 정책에 대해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그 열세 개인가 열다섯 개가 있는데 맨 마지막에 있는 후분양제 하나 빼놓고는 하나같이 이 부동산 시장에 기름을 붓지 않은 그런 정책들입니다. 여러분, 초과이익 환수하고 세금 제대로 납부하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적어도 수요 억제를 할 수 있는 제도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기름 붓지 마십시오. 누구 절차로 하는 겁니까? 누구 절차로 하는 겁니까? 그런 규제 완화해서 어디로 돌아가자는 것입니까?
국민 여러분, 이제 다른 사이클, 선한 사이클로 넘어가야 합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 도시가 건강한 부동산 생태계가 있고 건강한 도시가 될 때까지.
예, 김진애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용혜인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